Cruel.
Cruel.
아, 이 크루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, 비행기나 배 승무원들을 가리킬 수 있어요. 근데 어떤 공포 영화가요? 배 안에서 벌어진 끔찍한 사건을 다룹니다. 배 안에 크루들이 있는데요. 이 크루들이 알고 보니까 다 악마인 거야. 모든 크루가 다 악마인 거야. 이 크루들이 얼마나 잔인하든지 공포 영화의 한 장면 생각합시다. 배를 타고 있는 크루들이 이렇게 생겼대요. 얼마나 잔인한지 cruel, 그죠? 크루가 얼마나 잔인한 cruel. Cruel king, 잔인한 왕이죠. Cruel punishment. Punish 뭡니까, 여러분 이거? 벌 주다죠. funny한 질문을 쉬는 시간에 했다가 벌 줬잖아요. 그래서 cruel punishment, 잔혹한 벌 되겠습니다. Cruelty, ty 붙였어요. 잔인함. 그러니까 명사를 만드는 꼬리도 굉장히 다양하죠. 그때그때 챙겨둡시다.
점수 잡는 Hackers.